신개념 공감 토크쇼 개인사 편찬위원회, 줄여서 개편.
매거진 군산 발행인이자 호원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 교수에 얹어서 게스트하우스 주인장 또 모자라서 디자인 회사 대표까지 하는 일도 여러 가지. 군산이 키워낸, 군산을 키우고 있는 군산의 아들 이진우, 당신을 환영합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예.
주화당이라는 빵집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1948년 저희 할머님이 만든 빵집이에요.
아.
예전에는 제일 컸죠. 뭐 좋아하세요?
저 소보로.
소보로.
네.
저랑 똑같아요.
네.
뭐 좋아하세요?
저 빵 살쪄서 안 먹어요.
그럴 것 같아요.
진행 잘못이네.
제가 왜 갑자기 왜 진행을 하죠? 네, 최천음으로 가서 그래서 하여튼 저만 이제 유학생 생활을 하게 된 거죠. 몇 년 좀 방황했었죠. 군산이 굉장히 이상한 매력이 있어요.
다른 데는 다.
다 아니야.
아.
다 별로야.
미국에서 이제 오랜 시간을 보내다가 다시 고향인 군산으로 돌아와서 보내셨던 건데 그때 당시에 이제 봤던 군산의 모습은 어땠어요?
네. 네. 아, 그때 진짜 군산이 경기가 정말 안 좋았었어요.
아,
예. 뭐 지금도 사실 이렇게 싹 좋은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참 군산이 이게 지금 앞으로 뭐 해 먹고 사나 그런 걱정들을 사람들이 많이 했었죠.
네.
네.
저도 뭐 군산이 고향이고 그래서 정이 있어서 오긴 했지만은 되게 막막했죠. 그러면서 이제 저도 방황의 시기가 막 시작되고 와갖고 뭐 좀 몇 년 좀 방황했었죠.
어,
네.
결정적으로 아, 그래도 내 앞으로의 삶을 군산에서 계속 이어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계기가 있나요?
군산이 참 여러분들도 뭐 몇 번 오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요. 굉장히 이상한 매력이 있어요.
네.
이상한 매력.
예, 묘한 매력이 있어요. 특별히 볼 게 없는데 볼 게 많고. 이렇게 뭐 재밌을 것 같지 않은데 또 굉장히 재밌는 부분도 많아요.
네.
친절하거나 정이 많을 것 같지 않은데 정이 많고.
네.
뭐 그런 약간 좀 묘한 매력의 도시라서 저는 이제 와서 뭐 당연히 저는 이제 또 더구나 고향이니까 이제 와서 보니까 아, 이 도시야말로 정말 내가 한평생을 여기서 살아도 후회가 없을 만한 도시겠구나.
고향.
딱 어떤 그 생각이 확신이 예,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살아야겠다.
네.
예, 생각이 들었죠.
그러면 그때도 빵집은 계속 하고 있었을 때인가요?
네, 그때 2002년도에 문을 닫아서 그때 했었죠. 처음에.
2002년도에 그런 문을 닫으신 거예요?
네.
이 빵집은 왜 그만두게 되신 거예요?
이제 부모님이 좀 이제 연세도 좀 있으셨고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형 동생은 또 다 미국에 있고 저 혼자 내려와 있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게 굉장히 건방진 얘기로 들리시겠지만은 그냥 전 속으로 그냥 남은 인생을 그 시골 빵집 주인으로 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
제가 뭔가 될 것 같이 별것도 아닌데.
아.
하여튼 뭐 그런 생각도 해서 이걸 좀 물려받아서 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다. 예, 그런 생각을 했었죠.
네.
그럼 정리를 하신 거예요?
예, 정리를 했죠. 근데 이제 그 정리를 이제 제가 맡아서 좀 정리를 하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군산에서 꼭 살아야겠다.
네.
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매력도 느끼시고.
예, 또 책임감도 생기고.
예.
네.
예.
근데 사실 요즘에 보면요, 여행을 가면 아주 오래된 곳,
네네.
맞아요. 네.
역사가 있는 곳, 뭐 거기서 인증샷을 찍고 하는 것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그 조화당이 없어진 거는 조금 아주 귀한 역사가 하나 사라진 셈이네요.
네.
예. 그렇죠. 사실은 저희 부모님을 생각하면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후회는 절대 없어요.
네.
부모님이 많이 평생을 이제 빵집을 하셨고, 그분들이 이제 저희를 다 키워주셨고 해서 그 빵집에 대한 어떤 그 감사함은 당연히 갖고 있으나 이제 부모님이 하실 만큼 하셨기 때문에 이제 좀 편안하게 좀 쉬시게 해드린다는 차원이 있었고, 그래서 단 한 번도 후회한 적도 없었어요.
네.
그 문 닫은 거에. 근데 사전 인터뷰 때 우리 작가님이
네.
네.
자꾸 저를 이걸 후회하게끔 만들어요.
아, 작가들이요.
응. 응.
사실은 이 섭외 전화 받잖아요.
그런 능력을.
그러면 답정너예요. 답을 딱 정해놓고 거기로 막 몰고 가요. 네.
저 사전 인터뷰 울 뻔했어요. 후회하고. 응. 후회 눈물을 흘릴 뻔했어요. 어떤 그래도 군산의 한 역사였는데 이제 그게 없어진 거에 대한 책임은 이제 물론 저도 있으니까.
네.
예.
난 뭔가 대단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오랜 역사를 가진 빵집을 정리하셨는데 그러고 나서 좀 한참 백수로 지내셨죠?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미술을 했던 사람이고 그 군산에 와서 보니까 이제 뭐 그 계통에 관련해서 일을 할 만한 게 진짜 없더라고요.
네. 그럼 빵집을 그냥 계속 하시죠.
뭐 한다고 빵집을 그만두고.
지금 여기 와서 또 후회를 하네요. <laughs> 후회 안 하다가 두 번째 후회를 하네요. 변명을 하자면 이제 개구리 뭐 멀리 뛰기 전에 이렇게 쭈그렸다 그냥 그렇게 가시죠, 좋게.
네. <laughs> 그렇게 가시죠. 저희 출연자분들 중에 이렇게 얘기하신 분은 처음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뭐 저는 백수였지만 돈은 안 벌었지만 쉰 적은 없어요.
어.
예, 그때만 해도 제가 이제 원래 전공은 서양화고 그 이후에 이제 디자인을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스프레이 아트, 그
예.
네.
예.
그래피티라고 하죠.
그래피티요.
예.
예, 그래피티를 좀 했었어요. 그냥 소소하게.
그때만 해도 이제 군산이 좀 이렇게 허름한 동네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네.
다 무너져가는 그런 벽 담벼락에다 이렇게 그림 그리고. 지금 후배들 제법 있어요. 그래피티 하는 후배들.
아.
아.
제가 이제 군산에서 1세대고요.
네.
네, 그때 그렇게 좀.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백수 이런 건 아니고,
근데 백수인데 뭔가 하는 백수죠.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그때 그래피티 작업했던 게 지금도 남아있는 데가 있나요?
없어요. 이제 그래피티라는 게 뭐냐면요.
네.
그래피티는 사실은 그 실물, 예, 낙서인데 이 실물 자체는 큰 의미가 없어요.
낙서잖아요. 네.
그래피티는 뭘로 남기냐면요. 사진으로만 남겨요.
아.
예, 사진으로 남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그래서 저희는 항상 그 그래피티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사진을 많이 찍어놔서 그거를. 왜냐면 그래피티는 언제 어떻게 없어질지 몰라요.
아. 아, 그렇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드디어 뭔가의 결과물을 만들어 내셨습니다.
어.
네.
예.
그게 뭐냐면 애장품을 보여줘 하나, 둘, 셋. 셋. 드디어 바로 요겁니다. 네. 우리 이진우 씨의 애장품.
어.
이게 지금 매거진 군산의 창간호.
예.
네.
예, 그 창간호가 저 딱 한 부밖에 안 남아 있어요.
아,
예, 실제로 남아 있는 게.
실제로 남아있는 게.
제가 장갑을 끼고 만지는 게 맞네요.
아, 근데 뭐 저는 막 다루기 때문에.
음.
<laughs> 근데 어쨌건 그 책이 하나밖에 없고요.
네.
저희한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책이죠.
음.
네.
지금 저게 창간호라고 했는데 지금 몇 년 몇 월이에요?
저게 2011년 4월일 겁니다.
네, 맞습니다.
2011년 4월.
예, 그러니까 횟수로 지금 7년 동안 이게 월간지예요. 예. 일단 제가 좀 오지랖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어떤 사람을 좀 알면요. 예를 들어 김예솔 위원님을 알면 이분이 참 좋은 분이야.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위원님한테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
아.
아하.
좀 여러 가지 분들, 여러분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좀 이렇게 인적 네트워크를 좀 이렇게 만들어드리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어서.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게 실제 오프라인으로는 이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책을 만들어서 잡지를 만들어서 좀 한꺼번에 좀 이 좋은 사람들, 군산에 있는 사람들 좀 이렇게 좀 알렸으면 어떨까 하는 그 착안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었어요.
아.
저거 무까지로 이렇게 배포하시는 건가요?
무료 잡지입니다. 무료 잡지예요. 네.
네.
아니, 근데 사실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이런 잡지를 만들어서 배포한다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무슨 자신감으로 <laughs> 처음에 시작하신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진짜 무모했죠.
네.
그래서 저랑 되게 좀 친한 주변 사람들도 쟤 3달 못 간다 절대.
예. 어.
그 교수님 한 분은 제 3달 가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내 손에 장을 지진다 하신 분들도 분명히 그런 것들 때문에 분명히 요거는 안 된다라고 하셨을
그렇죠.
그렇죠.
네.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시는 거예요?
일단 저게 전적으로 제가 뭐 100% 제 돈을 다 들여서 하는 건 아니고요.
네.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하.
아.
예, 뭐 시에서도 좀 도와주시고,
네.
예.
우리 군산대학교에서도 좀 도와주시고, 그다음에 뭐 치과, 뭐 이런 분들이 많이들 도와주고, 이제 17만 도와주시는데, 저희가 부스를 상당히 좀 많이 찍어요.
어.
몇 부 정도 찍으세요?
5,000부를 찍어요.
5,000부.
어.
예, 5,000부를 찍고 1,500부 이상을 저희가 이제 우편 발송을 하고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항상 좀 돈의 이 비용이 좀 쪼달리긴 해요.
그렇죠.
예, 쪼달리긴 하고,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뭐 이걸 유료화도 할 수 없는 게, 유료를 하게 되면 부스에 대한 일단 제한도 있고요.
아.
예, 그리고 또 누군가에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좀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뭐 힘들더라도 이건 뭐 끝까지 무료화로 가는 게 맞다.
네.
네.
반응들은 어땠나요? 저거 처음에 이렇게 배포하시고 했을 때 주변에서.
처음에 했을 때는 사람들이 좀 얘 좀 이상한 놈이다. 얘 이거. 근데 이제 저 말고도 저 전에 이런 시도들을 한 경우들이 몇 번 있었어요.
네.
근데 뭐 불과 6개월을 못 가고 다 쫄딱 망하고 했었죠. 근데 저는 이제 좀 자신감이 있었던 게, 이 전에 제가 이제 계속 이 디자인 회사를 계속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 디자이너들에 대한 어떤 인건비 부분은 좀 세이브가 될 거다.
예.
예, 좀 그런
아.
작전이 있으셨구나.
네.
작전이 좀 있었죠.
예.
네.
그래서 이 잡지와 상관없이 어차피 운영되는 디자이너들을 좀 이 잡지를 만드는데 좀 효용을 해야겠다.
네.
뭐 이런 생각들이었죠.
예. 아까 좋은 사람을 알면 그 사람을 좀 다른 사람에게 소개도 해주고 싶고 이런 마음에서 처음 이 매거진을 만들게 됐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매거진 안에는 그럼 거의 인물 위주로 이야기가 담기는 건가요?
네네네. 네. 그렇죠. 저 잡지는 완전 인물 잡지예요.
아.
예. 근데 이게 인물 잡지가 참 좋은 게 뭐냐면요. 우리가 어떤 예술가를 취재를 하면 그건 예술 잡지가 돼요.
아.
정치인을 취재하면 이제 정치 잡지가 되고.
사람에 따라서.
예, 사람에 따라서 그 잡지의 성격이 좀 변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인물만 취재하면 저희 잡지는 굉장히 좀 풍성한 컨텐츠를 갖게 되는 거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는 게 저 컨텐츠가 언젠가는 바닥이 나지 않겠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군산 인구가 27만이니까 실제로 뭐 27만 개의 컨텐츠가 있는 거죠.
<laughs> 네네.
아.
예, 그 뭐 무궁무진하죠.
무궁무진한. 예.
그 시민 기자단은 그러면 어떻게 뭐 구성이 돼 있나요?
지금 한 6, 7분 정도 이제 기자분들이 활동을 하시고 계시고, 각자 자기 일들을 하세요.
네.
아, 다른 일이 이제 본업이 있으시군요.
예, 그러니까 저희 소속 기자분들은 아니세요.
아.
네, 그러니까 뭐 저희는 특별히 부담 없이 그분들께 이제 원고료만 이렇게 드리는 거고요. 그분들이 이제 각자 일들을 하시다가 예, 뭐 그렇죠.
자유롭게 기고를 하시는군요. 예.
네.
그러면 만약에 원한다면 다른 어떤 분들, 뭐 나 이 사람을 꼭 이 잡지에 소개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기자단이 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러면 기자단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컨텐츠를 소개를 해주실 수도 있고.
음.
네.
그 매거진을 통해서 수많은 분들을 만나셨을 것 같은데 그분들과 이렇게 만나면서 든 생각이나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세상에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그리고 굉장히 힘들게 사시는 분들도 많고,
네네.
그 사연은 정말 다 정말 이유들이 다 있는 사연들이 다 있고, 그러면서 저는 간접적으로 그런 경험들을 제가 많이 배우고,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뭐랄까 이 자산으로 예, 남는 것 같아요.
제각각. 사실 군산이 아까 잠깐 얘기하셨지만 근대 문화유산의 도시라고 하는 그 이미지를 아주 강하게 밀어붙이면서 효과를 또 내고 있잖아요, 최근에.
네. 그렇죠. 작년만 해도 관광이 이제 100만이 넘게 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뭐 물론 이제 한옥마을에 뭐 1000만 이렇게 왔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군산은 시작한 지 뭐 4, 5년 이렇게밖에 안 됐는데 그 정도면 엄청나게 빨리 발전을 한 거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전혀 아무것도 없던 도시가 이게 관광 도시로서 이렇게 알려지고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많이 노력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진짜 정말 박수 쳐드리고 싶고 발전이 안 돼서 놔뒀던 그런 적산가옥들이 이제 아이러니하게 요것들이 이제 우리의 자원으로 돌아와 준 게 참 고맙기도 하고.
네네. 처음에는 좀 그런 시선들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예,
있죠.
예.
적산가옥을 활용한다는 거에
있었죠.
예.
네.
대해서.
지금 제가 만든 아까 그 화투도 마찬가지고요. 그 화투도 어차피 일본 거 아닙니까?
아,
그렇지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저희가 일본한테 많이 뺏겼잖아요. 그냥 소심하게 그런 거라도 우리가 좀 뺏어오고 싶은 마음이에요.
역으로
아,
예, 조금이라도 그냥 그런 거를 우리 거라고 우기고 싶은 그런 좀 바보 같은 생각이겠지만은 좀 그런 마음인 거예요.
뺏어보자. 아.
우리 김치, 기부치, 기부치 하면서 얼마나 맛있게, 오이시!
뺏어가잖아요.
이러면서 얼마나 맛있게 먹어요.
고구려 역사, 중국 애들은 고구려 역사 자기네 거라고 가져가고 열받잖아요.
그럼. 그럼요. 동북공정하고 이러는 판에.
그럼 우리는 화투라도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뭐라도 하나 같이 잘하셨어요.
네.
아, 잘하셨어요.
또 하나 또 뭘 가져오셨어요.
화투라도 우리 거로.
일본의 적산가옥을 <laughs> 구입해서 게스트하우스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세요.
제가 그 간판 정비 사업을 하다가 보니까
예.
네.
그 동네가 약간 이게 발전될 것 같은 느낌이 촉이 딱 오는 거예요. 제가 원래 이 부동산 이런 거랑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인데 그래서 우연히 이제 집을 이제 하나 이렇게 해서 옛날 일본집을 샀어요. 되게 오래된 일본집을. 그래서 사놓고 보니까 특별히 할 것도 없고 이제 보니까 이제 숙박할 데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게스트하우스나 만들어야겠다.
아.
예. 그래서 게스트하우스 만들어서 한 100년의 집이에요, 그 집도.
네.
예. 그래서 가보면 이제 진짜 일본 그 건축 양식 그대로
구조가, 예.
예.
아, 그대로.
이제 살려놓은 거죠.
네.
예.
그래서 실제로 뭐, 손님들이 와서 아마 불편할 거예요. 이제 뭐 우풍도 있고, 겨울에는 뭐 춥고 이렇게 불편한데도 그런 거를 어차피 경험하러, 체험하러
아.
체험하러, 예, 예.
오는 분들이라서 뭐 큰 불만 없이 이렇게 하루 이렇게 지내다 가시는 것 같아요.
네.
요새는 그거 자체가 컨텐츠일 수 있으니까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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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굉장히 좋은 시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까 말씀 잠깐 나왔던 것처럼 일본 문화의 어떤 잔재를 가지고 약간 돈벌이로 활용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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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얘기들도 주변에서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많이 듣고요. 저는 그런 의견들도 충분히 인정을 합니다. 그렇게 오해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절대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 문화를 찬양해서라든지 이게 진짜 좋아서 하는 게 절대 아닌 거는 확실하죠. 그렇죠. 이거를 다 없애서 이거를 없애면 우리 후손들은 이걸 어떻게 기억을 하겠냐.
네.
우리 역사적으로 뭔가를 남겨야 되지 않느냐.
네.
예, 저는 그런 차원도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근데 저는 얘기를 듣다 보니까 워낙 지금 하시는 일들이 많잖아요.
네.
디자인 회사도 운영하시고 게스트하우스도 운영하시고
네.
또 교수시기도 하고.
뭐 예, 교수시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는데 어떨 때 가장 즐겁고 보람을 느끼세요?
일단 저는 디자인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뭔가 새로운 걸 창조를 하잖아요. 같은 일을 하지 않고 매번 새로운 걸 해요.
네.
그래서 어떤 회사 로고를 이제 뭐 의뢰를 받거나 어떤 인쇄물 의뢰를 받거나 그러면 그거를 새롭게 내가 만들어서 요게 어떤 타인에 의해서 그 디자인물이 도움이 돼서 그 사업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자체들이 굉장히 기쁘고 즐겁고 뭐 제가 하는 일은 사실은 저는 다 즐거워요.
아.
다 재밌고 전 재미없으면 안 합니다. 이게 뭐 아무리 돈벌이가 되고 뭐 해도 예.
일단의 재미.
일단 그게 저는 첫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두 번째는 이제 좀 공공성을 띈 일.
이왕이면 같이.
아.
예, 이왕이면 같이 공공성을 띈 일. 그러니까 뭐 게스트하우스만 해도 사실은 무조건 돈벌이는 아니에요.
아. 네.
예, 군산의 관광에 저는 어느 정도 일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뭐 잡지도 당연히 그렇고요.
아. 네.
화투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런 것들이 좀 뭔가 남하고 같이 나누는, 뭐 100%는 아니지만 최소한 20, 30% 정도는 공공성을 띈 일을 좀 하는 게 살아가는 데 좀 의미가 있는 일이 아닌가.
네. 네.
네.
예.
네, 만약에 이제 영화로 친다라고 했을 때 본인의 삶을 돌이켜봤을 때, 야, 요건 최고의 명장면이다. 꼽는다면 어떤 지점 또는 누구, 어떤 상황을 꼽으시겠어요?
이게 아마 누구나 인생이 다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기회들이 오잖아요.
예.
우리한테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아니면 어떻게 놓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나중에. 반대로 어떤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를 내가 어떻게 슬기롭게 거쳐나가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지금의 제가 완전히 다른 모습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아마도 제가 이제 미국에서 한국으로 왔을 때쯤에 그 일은 아마 제가 어떻게 판단해서 할 수 있었던 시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무조건 한국에 왔었던 거고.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제가 한국에서 사는 게, 한국에 사는 동안 이제 군산이라는 이 곳을 선택을 해서 제가 이 군산을 알게 되고, 제 고향이었지만 그동안 몰랐던 군산을 다시 알게 되고, 이 군산에서 살기로 작정을 한 그 시기가 아마 첫 번째 가장 큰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아까 그 잡지를 제가 만들기로 결심했던 때 제가 샤워를 막 하다가 생각이 났거든요.
앞으로 꿈꾸는 군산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군산은 진짜 살기 좋은 동네예요.
다른 데는 다
다 아니야. 다 별로야.
몹쓸 동네.
제가 오늘 전주 여기를 오는데요.
네.
네.
차가 막혀.
네.
군산에서는요, 차가 막히면요, 그 뭐가 사고가 난 거야. 사고가 나기 전까지는 차가 안 막혀요.
아.
저는 군산을 진짜 사랑하는 것 중에 하나도요, 제 소중한 시간을 길 위에서 낭비를 안 하게 해주는 것만으로 저는 행복한 거예요. 차 막히는데. 그래서 막 어떤 분들은 군산을 뭐 인구를 무조건 늘려야 된다 막 이런 분들 주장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완전 반대예요. 제발 인구가 좀 안 늘었으면 좋겠고, 뭐 적정 수준에서 다만 모든 사람들이 좀 부유하게 편안하게 사는 쪽을 만들어야지 무조건 인구가 많다고 뭐 잘 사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물론 도움이야 되겠지만은.
네.
그러니까 그런 정책들을 많이 펼 수 있는 좋은 리더가 좀 군산에 오셔서 그분들과 함께 좋은 군산을 좀 멋있는 군산을 좀 같이 힘을 합쳐서 좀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
자, 오늘 매거진 군산의 이진우 대표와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우리 편찬위원들 이진우 대표의 역사서에 어떤 이야기들을 적고 싶으세요?
아마 간판을 보면서 걸어가다가 시선들이 좀 바뀌셨을 것 같고, 또 잡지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 공감하면서 내 마음이 또 길이 바뀌었을 것 같고, 또 발길이 또 속도가 느려졌을 것 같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시각 디자이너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culture 디자이너다.
아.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진우 씨와 이렇게 대화를 막 나누면서 이분이 참 정말 자유롭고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막 방랑도 많이 하시고 방황도 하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 결과물은 항상 뭔가 뚜렷한 확실한 결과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간판도 그랬고 이 화투도 그렇고 잡지도 그렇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어디에 얽매이지 않고 그렇게 자유롭게 항상 생각을 뻗쳐나가시면서 방황을 막 계속 하시면 또 이런 결과물이 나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가족은 어떻게 하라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가족은 어떻게 하라고요?
가족들도 이제 뭐 제 갈 길 알아서 찾아야죠. 제가 뭐 가족들도.
자, 김현솔 위원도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이진우 대표와 이야기 나누면서 아주 재미있는 잡지 한 권을 읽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왜 다음 호에는 어떤 이야기가 실릴까 이렇게 기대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앞으로도 우리 사람들의 재미있고도 유쾌한 이야기들 많이 많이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가장 마음에 와 닿았던 한마디를 뽑아주셔야 되거든요.
저는 정 의원님께서 해주신 그 culture designer란 말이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예. 네.
아, 진짜로요.
예.
앞으로 명함에 그렇게 써놓고 다니겠어요.
아, 네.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한 도시의 이미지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듯이 한 사람의 일생 또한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고향 군산에서 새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는 이진우 대표님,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